안녕하세요. 뭐든지 리뷰. 오늘은 iptime 공유기의 이름과 비밀번호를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iptime 설치 도우미를 설치해 줍니다. 그리고 어플을 실행하시면 설치 도우미 시작이 뜨고 하단에 다음 버튼을 눌러 진행해 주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세팅이 가능한 와이파이를 검색하여 목록을 보여주는데요.
그런데 인터넷 검색하였을 때는 iptime setup을 눌러서 세팅해줘야 된다라고 하지만 아무리 해도 안 되더라고요. 정말 엄청 헤매다가 그러면 그냥 iptime을 해볼까? 하고 iptime을 설정을 해보았는데 이게 웬걸? 그냥 iptime에 누르니 관리자 계정과 암호가 세팅이 되어 있으면서 iptime에 잡더라고요. 그리고 설정할 계정에 와이파이의 이름을 넣고 설정할 암호에 와이파이 암호를 넣고 보안 문자를 하고 설정을 하니 와, 진짜 너무 쉽게 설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왜 헤맸는지. 방금 설정한 iptime 공유기를 잡아보니 너무 잘 됩니다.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